레노버 이공이사 Thinkbook 십육 에이알피 G Seven R Seven 라이젠 칠 라이젠 칠천 시리즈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십육 인치의 넓은 화면과 일 점 칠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는 휴대성을 극대화하며 라이젠 칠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은 빠른 속도를 보장합니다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부팅 속도를 혁신적으로 향상시켜 작업 효율을 높입니다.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, 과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극찬하며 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움을 느낀다고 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노트북은 학습과 업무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